이십일 세기는 지식사회입니다. 특허로 대변되는 지식재산은 그래서 세계 경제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나 기술을 특허권으로 만들어 보호받게 해주거나 이를 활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전문 직업인 변리사. 지금부터 변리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の手ちょっと動き出さないってからが誘うでも慌てない。 Going let 微笑むさこの日を待ってた場合じゃない。そわそわしない最終兵器つまらねえさいで Oh yeah
원래 직업을 영어로 이야기하면 잡이라고도 하고 work라고도 하고 profession이라고도 하는데, 변리사는 profession, 즉 전문가의 일종입니다. 예전에는 건물이나 또는 곡식 같은 어떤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재산으로 보호됐는데, 최근에는 특허라든지 저작권이라든지 사람들의 생각, 머리로 생각해낸 것이 가치 있는 재산권으로 인정되는데, 그것을 보호해주는 사람이 변리사라고 할 수 있죠. 네, 과정이 전공 분야를 얘기하는 거라면요. 어, 변리사 업무에서 가장 대표적인 특허를 예로 들어서 설명드려 볼게요. 특허의 경우에 먼저 발명을 이해하려면 기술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이공계 백그라운드가 있어야 되고, 기술을 법으로 보호하는 거니까 특허법과 같은 법률을 알아야 되고, 또 그 특허를 경제적으로 잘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게 컨설팅 해줘야 되니까 경영도 알아야겠죠. 이처럼 변리사는 기술과 법과 경영의 삼위일체를 알아야 되는 최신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일단 시험에 통과하는 게 가장 기본이겠고요. 그 다음으로 변리사가 되려면 남의 말을 잘 듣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발명가나 디자이너들의 그 창작의 결과에 대해서 잘 듣고 애정을 갖고 권리를 만들어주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기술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법도 발전하기 때문에 그런 기술과 법의 트렌드를 따라갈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왕이면 외국어 능력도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애플이나 삼성이 미국이나 유럽에서 소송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기업이 외국에서 보호받게 해주려면 외국어 의사소통 능력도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네, 먼저 장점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변리사 됐는데 그때는 변리사 모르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변리사라고 하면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보수도 나쁘지 않은 편인 거라는 게 아마 장점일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아까 외국어 능력 말씀드렸는데 어, 변리사 업무는 좀 글로벌해요. 그래서 외국에 나가는 경우도 많고 뭐 겸사겸사 해외여행하는 경우도 많고 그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요즘 들어서는 어, 정년이 좀 길다는 거, 그것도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단점이라면 글쎄 그거는 뭐 적성에 안 맞는 사람들은 다 힘들 수도 있는 건데, 제일 큰 단점은 아마도 좀 한국에서 서비스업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 우리나라가 어, 이 차 산업, 중공업 위주로 발전하다 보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서비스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제값을 쳐주지 않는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점점 품질이 나빠질 수도 있고 더 많은 시간 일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런 악순환의 고리가 있는데, 변리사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서비스업 전체 문제인데 변리사업도 그, 어, 틀에 그 와중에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이나 구글과 같은 첨단 소프트웨어 기업이라든지 또는 루이비통 같은 브랜드가 중요한 패션 기업, 국가의 경우에도 우리나라 같은 K브랜드, 한류 이런 나라들은 어떤 무형재산이 가장 중요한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부존자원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제일 중요하죠. 사람이 좋은 기술을 만들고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거를 보호해주는 게 변리사거든요. 즉 변리사는 우리나라의 경쟁력과도 관련이 있고 미래에도 가장 전망이 밝은 그런 직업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